짜잔! 몬스터한이 라이브 훈지 시작합니다. 지금 시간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사일 목요일입니다. 지난번에, 지난 주말에 오창 내려갔다가 이군호 아우가 우리 동호회 이군호 아우를 만나서 같이 아, 조깅하던 중에 군아우로부터 칠, 팔, 구 연속으로 삼 개월 동안 월 사백 킬로미터를 뛰고 시월 달에 춘마에 출전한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이 마일리지가 아주 저 중요한 겁니다. 주행거리, 예, 월 주행거리 아니면 뭐 주간 주행거리. 예. 월 사백이 되면, 어, 한 달 삼십 일로 했을 때도 최소 십삼 킬로미터는 뛰어줘야 됩니다. 예, 하루에. 그리고 그 사이에 하루만 쉬면 그 다음 날에는 이십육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, 예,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로 우리 저 아마추어 마라토너들이 월 사백을 뛴다는 자체가 쉬운 건 아닙니다.
랩 십, 육 분 십구 초.
저는 서브쓰리 목표로 훈련하고 뛰는 주자이기에, 어, 월 삼백 이상은 기본으로 뛰기도 합니다. 예, 사백 킬로미터 이상도 뛰기도 하는데 연속으로 사백 킬로미터 이상 삼 개월, 뭐 몇 개월 이렇게 뛴 적은 없습니다. 한 두 달 정도는 뛴 것 같고, 예. 그리고 이벤트로, 예, 일 년에 한 번씩 월 육백씩 뛰기도 했습니다. 이천이 년도에는 사월 달에 육백 킬로미터 뛰었고, 이천삼 년도에는 팔월 달에 육백삼십오 킬로미터 뛴 것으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. 예. 거의 하루에 하프거리를 뛴 거죠. 제가, 어, 이천삼 년도부터 봄에 열리는 삼월 달에 열리는 동마와 시월 달에 열리는 춘마에서 서브쓰리 하는 것을 목표로 훈련해왔습니다. 그래서 이천삼 년 삼월 달에는 두 시간 저 오십육 분 대로 제가 동마에서 서브쓰리 했고, 어, 춘마에서 세 시간 십팔 초로 십팔 초 오버되어서 서브쓰리 성공 실패했습니다. 예.
아, 너무 아쉬웠었어요. 근데 최선을 다했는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. 마지막 아, 몇백 미터 남겨놓고 아, 그 전광판에 시계 수치가 표시되는 걸 보면서도 정말 아쉽지만 예, 승복할 수밖에 없었어요. 십팔 초라는 아쉬움을. 예. 그래서 또 십일월 십구일 날에 상주 곡강 때 아쉬움을 달래려고 다시 한번 한 삼 주 지났죠. 총막 삼 주 지나서 다시 한번 상주 곡강 마라톤 대회에서 서브쓰리 도전했는데 삼십 킬로미터 지나서부터 아우저 퍼져갖고 걷기를 하면서 정말 힘들게 걸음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그 후에 아, 좀 무리했습니다. 제가 예. 발뒤꿈치, 왼쪽 발뒤꿈치 통증이 좀 심해지면서 아, 서브쓰리는 더 이상 하기가 쉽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아, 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저는 부상을 오면 일반적으로 병원 찾아가지 않습니다. 아, 제가 잘 알잖아요. 무리하게 달리기를 했기 때문에 부상 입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부상을 치료하려면 병원에 가서 약 먹고 뭐 물리치료받고 쓸데없어요. 그 원인이 워낙에 달려갖고 발생된 건데 원인을 알면 병원 치료할 수 있습니다. 너무 많이 뛰어서 생겼기 때문에 뛰지 않으면 됩니다. 훈련량을 줄이고, 그리고 그 통증 부위에 대해서 자극을 최대한 주지 않는 것. 그래서 어, 상주 곡강대회 이후부터는 훈련량을 엄청나게 줄였습니다. 예. 제가 기록을 찾아보니 어, 십이월 달에 어, 팔십팔 킬로미터 뛰고, 그 다음에 올해 일월 달에는 백 킬로미터 정도 뛴 것으로 기록이 남아있더라고요.
십일 이십칠 초.
부상이 걸렸다고 해서 아예 저 뛰지 않거나 백 퍼센트 완전히 쉬어버린 건 아닙니다. 네. 부상은 살살 달려가면서 치료를 해야죠. 네. 치료란, 치료라기보다 회복, 회복하는 거죠. 네. 그래서 아, 부상 입었다 해서 아예 그 마라톤을 뛰지 않는다거나 접는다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예. 상태를 봐가면서 걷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보강훈련, 자전거 탄다거나 플랭크나 아니면 스쿼트, 예. 부상 입었을 때는 예, 다른 부위를 보강하는 그런 쪽에 더 집중을 하다 보면 부상 부위도 더 빨리 낫습니다. 그렇게 해서 십이월 달하고 일월 달에는 훈련량을 줄이면서 보강 훈련을 좀 하면서 지내왔습니다. 그래서 이월 달 되니까 어느 정도 발뒤꿈치 통증도 완화되는 것 같아서 갑자기 삼월 달 동마에 가까운 분들한테 제가 공표했습니다. 서브쓰리 도전한다고. 그랬더니 야, 십이월 달하고 일월 달에 어, 이백도 안 되는 훈련량 갖고 갑자기 어, 삼월 달에 동마에 서브쓰리 할 수 있는가? 예, 사실 맞지요. 그래서 무모한 도전인데, 도전이란 것은 예, 달성 가능한 것은 도전이 아니겠죠. 예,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게 도전이겠죠. 그래서 예, 제가 또 오기가 생겼습니다. 이월 한 달 바짝 해갖고 삼백 킬로미터 정도 땡겨줬습니다. 마일리지를. 예. 그 전에 구력들이 있어갖고 그나마도 마일리지 적립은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삼월 십칠일인가 올해 동마에 도전했습니다. 풀코스 서브쓰리. 어떻게 됐을까요, 결과? 이야, 또 아쉽게 세 시간 이십오 초, 이십오 초 오버되어 서브쓰리 실패했습니다. 아, 그냥 세 시간 훨씬 넘겼으면 모르겠는데, 아, 그 전에 시월 이십팔일에 세 시간 십팔 초로 출마해서 서브쓰리 실패했는데, 이번에도 또 이십오 초 오버돼서 서브쓰리 실패하고 나니까, 와, 그, 제가 멘탈이 강한데, 아, 이게 정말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아쉽기도 하고, 끝까지 최선을 못한 자아가 또 얄밉기도 하고, 아, 아, 어, 가민을 보게 되면 제가 가민 기록으로 사십삼 점 삼 킬로미터에 평균 페이스가 킬로당 사 분 십 초로 나옵니다. 서브 쓰리 평균 기-, 페이스가 사 분 십오 초인데 킬로당 제가 가민으로는 킬로당 사 분 십 초로, 예, 서브 쓰리 하고도 남는 페이스인데도, 예, 이십오 초 오버 돼갖고, 아, 서브 쓰리 못했는데 제가 가민한테 좀 당한 것 같습니다. 아, 여지껏 충마 동마에서 뛰었을 때 그 정도로까지는 차이가 없었는데, 아, 하여튼 뭐 그건 그렇고, 어쨌거나 제가, 아, 마일리지 중요성을 좀 말씀드리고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횡설수설하는 것 같아서요. 아, 서브 쓰리 하려면 월 삼백 킬로미터 이상은 뛰어줘야, 예, 서브 쓰리 할 수 있는 이런 기력이 되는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. 제가 서브 쓰리 목표로 훈련할 때도 매월 삼백, 사백 이 정도씩은 뛰어주면서 도전했으니까요. 어, 올해 동마에서 어, 십이월하고 일월 달을 거의 뭐 쉬다시피 하고 이월 달에 삼백 킬로미터 채우고 해서 삼월에 풀코스 도전해서 훈련량이 아주 저 부족했지만 그 대신에 제가 보강 훈련을 좀 했습니다. 스쿼트라든가, 예, 플랭크, 뭐 자전거 타기, 뭐 이런 것들을 조금씩 해주면서 현상 유지를 하기 위해서 은근히 노력했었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의 어떤 마일리지로도 동마 서브쓰리 도전할 수 있었고, 그리고 십 년 넘게 다져진 마라톤 저 구력이 있기 때문에, 예, 그나마도 서브쓰리 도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번에 근호가 월 사백씩 삼 개월 연속으로, 아, 마일리지 적립하겠다 이런 목표를 세우고 지금 뛰고 있는데, 저도 아, 근호의 그 목표에 동기부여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번 달에부터 시작해서 월 사백, 일단 칠월 한 달만 월 사백 도전 할 것입니다. 주행거리 월 사백 도전.
팔월 달에는 또 상황 봐가서 봐가면서 결정하겠습니다. 일단 칠월 한 달에는 월 사백 도전하겠습니다. 만약에 신청되게 되면 충마 서브쓰리 재도전하고자 합니다. 작년에는 동마에서 서브쓰리하고 충마에서 서브쓰리 실패했는데 올해는 동마에서 서브쓰리 실패하고 충마에서 서브쓰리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부터 칠, 팔, 구 근황과 같이 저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모든 것은 마음먹기 달린 겁니다. 아, 할 수 있습니다. 하면 된다. 아, 한다면 한다. 몬스터 할 수 있어. 너니까 최강 오토 얼쑤. 오늘도 아, 몬스터와 함께 즐겁고 행복하고 신나는 하루를 만들어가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